안녕 친구들, 2021년 8월 29일 유아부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기도하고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유아부 친구들 주님께 예배 드리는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예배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눈도 열어주셔서 주님의 말씀 잘 이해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잘 순종하며 자라는 귀한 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 날씨가 많이 더운데 우리 친구들 늘 건강으로 또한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래간만에 나의 대장 예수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대장 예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말씀 들을 때, 기도할 때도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의 대장 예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말씀 들을 때, 기도할 때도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의 대장 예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말씀 들을 때, 기도할 때도 나와 함께 해주세요.
네, 찬양 잘했습니다. 자, 지난주 말씀 잠깐 리뷰하겠습니다. 지난주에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이 세상에 지어진 모든 생명들이 경배하고 예배하였다. 그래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하나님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하는 지난주 말씀 잘 기억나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은 드디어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배웠던 말씀 가장 마지막 챕터가 되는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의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동안 말씀 잘 배웠어요.
자, 밧모섬에 갇힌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시고 사도 요한은 그 비전을 보고 두루마리 책에 썼는데 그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있어요. 자, 이제 오늘 말씀은 사도 요한이 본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에 대한 말씀이에요. 사도 요한은 큰 음성을 들었어요. 보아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그곳에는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제 옛날 것들은 모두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하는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사도 요한에게 천사가 보여주는 도시가 있었어요. 그 도시는 새로운 예루살렘 도시예요. 그 영광스러운 도시 예루살렘은 아주 귀한 보석으로 지어졌어요. 그 도성 예루살렘은 해와 달이 빛을 비출 필요가 더 이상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도시를 밝혀주기 때문이에요. 그 도시는 안전하고 아주 깨끗한 도시예요. 깨끗하지 못한 것, 거짓말하는 것, 그리고 잘못을 행하는 것은 그 도시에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요. 천사는 요한에게 생명수가 흐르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 강물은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강 양쪽에는 12종류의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제 그의 얼굴을 보고 예배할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보아라, 내가 곧 너희들에게 가겠다. 나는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또한 시작이며 끝이다 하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은 정말로 일어날 일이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세요. 자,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하는 이 말씀은 이제 앞으로 정말로 일어날 일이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이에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다시 오실 예수님을 아멘, 어서 오십시오 우리 주 예수님 하고 기다리는 우리 귀한 유아부 친구들 되시기를 선생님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말씀 잘 듣고 오늘 이렇게 요한계시록까지 말씀을 잘 듣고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그 말씀대로 자라는 귀한 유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오늘까지 이렇게 말씀 잘 듣고 배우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일주일도 건강히 지내다가 다음 주 우리 친구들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는데 일주일 건강히 지내시고 선생님 다시 만나요. 안녕.